신이 있다면 세상에는 왜 악이 존재할까요? 신이 있다면 그 신은 악을 좋아하거나 악을 제거할 수 없는 무능한 신일 것이다. 이런 생각을 해본 적 있나요? 무신론자뿐만 아니라 유신론자들도 갖는 생각입니다. 신이 있다면 어째서 세상에는 악이 존재할까요? 이유는 단순합니다. 악을 없애면 살아남을 사람이 아무도 없기 때문이죠. 성경의 관점에서 인간은 모두 다 죄인입니다. 그런데 실제로도 털어서 먼지가 안 나온 사람은 아무도 없죠. 우리 인간 중 어느 누구도 심판으로부터 빠져나갈 여지가 없어요. 하지만 신은 사랑이라는 이유 때문에 악을 심판하지 않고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. 한 명이라도 회개하고 돌아올 때까지 심판을 유보하고 있는 것이죠. 애초에 악에 빠지지 않는 인간을 만들면 되지 않았을까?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. 물론 신이라면 그렇게 할 능력은 있겠죠. 하지만 신이 만든 건 기계가 아니라 사람입니다. 무조건 선을 선택하도록 입력된 기계가 아니라 악을 선택할 수 있음에도 기꺼이 선을 선택할 수 있는 사람을 만든 겁니다. 왜냐하면 강압이나 명령에 의해 억지로 행한 선은 가짜고 자신의 자유의지대로 행한 선이야말로 진짜 선이기 때문이죠. 하지만 인간은 대부분 악을 선택합니다. 제 양심은 이웃에게 관심을 갖고 그들을 돌보라 말하지만 저는 오늘도 저의 이익만을 위해 살고 있거든요. 지금 이 시각 세계 도처에는 먹지 못해 굶어 죽는 사람들과 인생을 비관하며 스스로 생을 마감하는 사람들로 넘치지만 저는 그들을 돌보지 않습니다. 이 세상에서 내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들을 밟고 올라서야 합니다. 돈이 됐든 취업이 됐든 아파트가 됐든 여자가 됐든 모든 것이 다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가진 만큼 다른 누군가 못 가질 게 뻔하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의도했든 의도하지 않았든 내 것을 얻는 과정에서 타인의 것을 희생시키고 있는 거예요. 하지만 현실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살아가니까 내 것을 위해 산다는 게 왜 잘못된 건지 이해를 못할 수도 있어요. 경쟁하며 살아가는 거에 익숙해진 거죠. 그런데 천국이라는 곳을 상상해보면 어떤 곳인가요? 내 것을 더 갖기 위해 서로 경쟁하는 곳인가요? 아니면 다른 사람을 위해 내 것을 희생하는 곳인가요? 후자의 모습이죠. 우리는 내 것을 내어주는 모습이 천국에 어울리다는 걸 직관적으로 알고 있지만 실제로는 그 반대의 삶을 살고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이 삶이 그 자체로 지옥이 된 겁니다. 내가 이 세상을 지옥으로 만드는데 일조하고 있는 거죠. 안 믿어서 지옥에 가는 게 아니라 이미 지옥에 있는 거예요. 어떨 때는 인생이 막 지옥 같고 고통스럽죠. 내가 가지지 못했다는 사실 때문에 고통스러운 게 아니라 그 이전에 내가 가져야 한다는 마음 때문에 고통스러운 거예요. 마태복음 2장 16절에서 헤롯 왕이 자신의 왕위를 지키려고 아이들을 학살하는 장면이 나옵니다. 그 역시 자기 것을 지키기 위해 그런 일을 저지르는 거죠. 유대인 대학살과 제2차 세계대전을 일으킨 히틀러 역시 자기의 야욕 때문에 그런 일들을 벌인 거고요. 따라서 내 것을 더 갖기 위해 혈안이 되어 사는 내 모습이 헤롯이나 히틀러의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겁니다. 결국엔 나라는 우상만을 위해 사는 이기적인 존재니까요. 성경적으로 얘기하면 의인은 없고 모두가 죄인이라는 겁니다. 선한 사람은 없고 모두가 악하다는 말이죠. 이 사실을 깨닫기 전까지는 내가 죄인이라는 소리가 거북하게만 느껴질 겁니다. 이 세상의 왕이 내가 아니라 예수라는 말이 아주 불쾌할 거예요. 그 결과 우리는 예수를 미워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런데 신은 그런 사람들 중에서 나는 당장에 지옥에 가더라도 할 말이 없는 악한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자를 찾고 있어요. 자신에게 생명이 없음을 깨닫고 통곡하는 자를 찾고 있는 것이죠. 이 자가 바로 나사렛 예수를 따르는 그리스도인입니다. 이와 같이 자신이 악 그 자체임을 깨닫고 돌아온 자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라는 신은 악을 없애지 않는 겁니다. 악을 좋아해서도 아니고 악을 없앨 능력이 없어서도 아닙니다. 단지 그 악한 죄인을 사랑하기 때문이죠. 그리고 그 악한 죄인이 우리 모두이고요. 이게 여전히 세상 가운데 악이 남아있는 이유입니다.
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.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함이 이루어졌느니라.